출생지, 학교, 가족, 친인척 어디 하나 김민석과 연결되는 곳이 없어. 어떻게 된 거지? 왜지? 이경식은 김민석을 모른다고 했어. 정말 이 사건 김민석과 아무런 연관이 없는 걸까?
여기 계셨네요.
아, 네, 뭐 좀 확인할 게 있어가지고요.
사건도 해결했는데 좀 쉬셔야죠. 반장님 어제부터 아무것도 안 드시고 잠도 안 주무신 거 아세요?
그래요? 현실 감각이 없네요. 뭘 해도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는 느낌이에요. 내가 왜 여기 있는지, 여기가 현실인지 꿈인지 구분이 되질 않네요. 이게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되질 않아요. 도대체 내가 왜 여기 있을까요? 내가 정말 미친 걸까요?
저 대학교 때요. 양로원으로 실습을 나간 적이 있었어요. 거기서 할아버지 한 분을 뵀는데요. 머리를 심하게 다치셔서 물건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셨어요. 뭐 자동차가 뭔지 꽃이 뭔지 아무리 생각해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괴로워하셨어요. 근데요, 그 다음에 할아버지 찾아갔을 때 활짝 웃고 계셨어요. 더 이상 괴롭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. 왜 그랬는지 아세요? 생각하는 걸 그만두셨대요. 그러고 나니까 복잡하고 괴로웠던 모든 게 다 사라졌대요. 좀 쉬세요, 반장님. 지금 너무 힘들어 보이세요.